네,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국민의힘의 공세가 해도 해도 너무한 지경으로 가고 있어서 보는 이들에게 정말 낯뜨겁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특히 그중에서 주진우 의원을 비롯한 일각의 내로남불 행태는 정말 다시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방금 김병주 최고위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홍준표 전 시장께서 내란 특검 결과 국민의힘이 내란 동조 정당으로 밝혀지게 되면 위헌정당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것이 과연 겁이 나서 이렇게 그런 상황을 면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과도한 발목 잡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을 국민들이 하게 합니다. 국민의힘은 스스로를 좀 돌아보고 국민들이 오히려 국민의힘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쳐다보지 않도록 과도한 공세를 좀 멈추고 국정 수행에, 이재명 정부의 국정 수행에 좀 협조하는 모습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추경과 관련해서 송언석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국민의힘에서 또 계속 비난을 원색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추경과 관련해서는 사실 재정 포퓰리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동안 윤석열 정부가 건전재정을 계속 외쳐왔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보면 결산할 때마다 보면 세수 펑크의 적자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에 의하면 윤석열 정부가 내세웠던 건전재정은 지난 3년 동안 한 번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2022년 GDP 대비 관리재정 수지는 마이너스 5.4%, 2023년은 마이너스 3.9%였습니다. 한 번도 스스로 건전재정도 지켜진 적도 없고요. 또 실질적으로 그러면 과연 지금 이 심각한 내수 침체 상황을 진작하기 위해서 그동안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윤석열 정부가 과연 무엇을 해왔는지 할 말이 있으면 분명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을 해왔는데 그래서 내수 진작이 됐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추경을 비판을 하려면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뒷짐만 지고 건전재정을 입으로는 외치면서 실제로 건전재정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와서 새로운 정부가 이 추경을 하려고 하니까 그것조차도 발목 잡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럼 어쩌라는 얘기입니까? 그러면 국민의힘은 무엇을 어떻게 하면 내수가 살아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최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가 왜 존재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SK그룹과 아마존 웹서비스가 울산 미포 국가산업단지의 100메가와트 규모의 AI 전용 데이터 센터 구축 발표가 있습니다. 양사가 수조 원을 공동 투자하는 초대형 민관 프로젝트입니다. 약 25조 원에 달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와 7만 8천 명의 고용 유발 효과를 기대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공약한 AI 강국 G3 도약을 위한 인프라 조성의 시발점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이번 데이터 센터가 울산 미포 산단부지에 건설되는 것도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도권에 집중되고 있는 데이터 센터를 비수도권으로 분산하는 의미가 있고요. 미포 산단 부지 인근에 SK가스의 LNG 열병합 발전소가 있어서 대규모 전력 수급이 용이하기 때문에 분산 에너지 활용으로 전력의 직접 거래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의 절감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은 지역 균형 발전과 전력 수급 다변화 등 새로운 정부의 지방 분산형 데이터 센터 정책에도 부합한다고 평가합니다. 앞으로 수도권 외에 지역, 그러니까 지방에서 특히 이 거주지 인근보다도 산업단지에 구축 운영하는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좀 더 인센티브가 제공된다든지 이런 식의 정책적인 지원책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봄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안이라든가 이런 입법 제안들 이런 것들을 국회에서도 모색해 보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상 발언을 모두 마치고.